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김미주입니다. 요즘 운전자 보험 많이들 가입하시죠? 중상해 사고, 스쿨존 사고, 신호위반 사고 등에 대한 처벌 수위가 점점 높아지면서 운전자 보험의 필요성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 가입자 수도 꾸준히 늘고 있고요. 그런데 막상 가입하려고 하면 어떤 담보를 넣어야 하는지, 보장 금액은 또 얼마로 설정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운전자 보험의 목적을 알고, 다음으로 운전자 보험의 목적에 따라 꼭 챙겨야 할 담보와 보장 범위를 선택하여 가입하고, 마지막으로 실제 사고 발생 시 보험금 청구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자 보험의 목적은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자동차 보험이 상대방 피해 보상의 목적이라면, 운전자 보험은 내가 사고를 내서 형사 책임을 지게 될 때 내 법적 방어 비용을 보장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법적 방어 비용에서 핵심 보장은 형사처벌에 따른 벌금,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흔히 합의금이라고 알고 계시지요. 그리고 형사사건 변호사 선임비입니다. 이 세 가지만 보장받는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신다면 보험료는 월 몇천 원대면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주요 보장도 어떻게 가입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벌금은 인적사고에 대한 벌금과 대물적 손해에 대한 벌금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교통사고 벌금은 법률로 규정된 최고 금액이 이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스쿨존 사고 일명 민식이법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최고 삼천만 원까지 벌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벌금 담보는 삼천만 원으로 설정하는 게 안전합니다. 대물벌금은 형법상 재물손괴죄 벌금 한도가 칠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실제 보험사 보장은 대부분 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그래서 대물벌금은 보조적 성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보장 항목인데요. 이는 피해자와의 합의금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사망사고 시 최고 보장금액을 대부분 이억 이상으로 담보금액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담보금액을 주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의 상해 정도에 따라 달리 지급되며 그 사고에 따른 진단 주수별로 보통 이 주는 삼백만 원, 삼 주 오백만 원, 사 주는 천만 원, 육 주 삼천만 원, 팔 주 이상 일억 이런 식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즉 합의금은 피해자가 합의를 거부하는 경우에 공탁하는 경우까지 보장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최근 상품들은 공탁금 보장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호사 보수입니다. 중과실 교통사고는 단순히 사고 처리로 끝나지 않고 경찰조사, 검찰 송치, 형사재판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곧바로 변호사를 선임해 형사 절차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보험사들은 형사사건에서 변호사 선임료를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최근에는 경찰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보수를 보장하는 상품들이 출시되고 있어 초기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음으로써 유리한 방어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결국 운전자 보험을 형사 절차 전 과정에서 나를 지켜주는 법률 방패막이로 이용하는 겁니다. 핵심적인 보장에 추가하여 보장 항목을 좀 더 넓게 보장한다면 운전자의 치료비와 후유장애 보상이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에서 보장을 받는 사고라면 보통 십이 대 중과실 사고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나의 과실이 백 퍼센트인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럴 때 문제는 내 치료비입니다. 내가 운전한 차량에 가입된 자동차 보험이 자기 신체 사고, 즉 자손이라면 보상급수에 따라 한도 금액까지만 보상이 되기에 내 돈으로 치료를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합보험에서 자손 한도가 낮은 경우에는 운전자 보험의 부상치료비 담보를 추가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특히 렌트카를 자주 운전하시는 분들은 주목하세요. 렌트카는 자동차 상해 자산 가입이 안 되고 자손만 가입되어 있어서 보장이 굉장히 빈약합니다. 그래서 업무용으로 렌트카를 많이 운행하시는 분들이라면 운전자 보험의 사고 보상 치료비와 후유장애 보장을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더 보장을 넣는다면 민사소송 변호사 수임료 담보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은 기존에 주로 형사사건 변호사 비용만을 보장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민사소송 변호사 비용 특약을 선택할 수 있는 상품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형사처벌 문제뿐 아니라 피해자나 보험사로부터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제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민사소송까지 대비한다면 예상치 못한 법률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형사사건뿐만 아니라 민사소송 변호사 수임료 담보까지 함께 가입해 두신다면 보다 폭넓고 실질적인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원일당, 부상진단금 등 이것저것 다 가입한다면 보장은 든든해지겠지요. 하지만 매달 나가는 보험료도 따져봐야겠지요. 벌금, 합의금, 변호사 보수 비용만 넘는다면 월 오천 원 이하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포유 법률사무소 김경남 변호사님의 경우 다이렉트 운전자 보험을 삼천삼백 원에 가입하셨습니다. 치료비, 후유장애까지 추가한다면 월 일만 원에서 일만 오천 원 정도에 가능합니다. 저는 렌트카를 주로 타기 때문에 치료비와 후유장애금과 일반 민사소송 비용까지 추가하여 만 사천팔백 원에 가입하였습니다. 보험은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리해서 높은 보험료로 가입하면 중도 해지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는 수준에서 핵심 보장을 갖추되 나의 상황에 맞게 추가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겠지요. 또한 운전자 보험은 시간이 지날수록 현실적으로 보장 범위가 확대되어지고 보험료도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축성 보험보다는 소멸성으로 가입하고 더 좋은 상품이 나오면 갈아타는 게 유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운전자 보험 막상 사고 나면 어떻게 청구할까요? 자동차 종합보험은 병원이나 정비소에서 바로 청구가 됩니다. 하지만 운전자 보험은 내가 직접 보험사에 청구해야 합니다. 즉 실제로 내 돈이 나갔거나 공탁금, 변호사 수임료처럼 지출이 예정된 경우 각 보험사가 요구하는 서류를 제출해야만 보험금이 지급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경찰서, 병원, 법원에 직접 다니면서 관련 서류를 발급받고 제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정말 번거롭고 힘든 과정이지요. 하지만 운전자 보험의 핵심 보장 중 하나가 바로 변호사 보수입니다. 따라서 운전자 보험 청구 사고가 발생했다면 혼자 절차를 알아보기보다는 변호사 사무실에 상담을 받는 것이 훨씬 좋은 선택입니다. 운전자 보험은 변호사 비용까지 보장하기 때문에 변호사에게 위임한다면 복잡한 절차를 대신 진행해 줍니다. 덕분에 번거로운 청구 서류 준비도 변호사 사무실에서 함께 챙겨주고 보험금 보장도 더 빠르고 확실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운전자 보험의 기본 보장은 벌금, 합의금, 변호사 비용입니다. 추가 담보는 자신에 맞게 선택하되 자신이 주로 이용하는 차량의 종합보험이 다손만 가입되어 있다면 치료비, 후유장해 담보를 함께 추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료 수준은 월 일만 원대의 부담 없는 비용으로 꾸준하게 보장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험금 청구 시 유의사항은 운전자 보험은 변호사 수임료까지 보장하므로 사고가 발생하면 처음부터 전문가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은 운전자 보험의 목적과 담보, 선택, 그리고 보험금 청구 방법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